조금 전 퓨마 한 마리가 동물원 사육장을 탈출하여 인근 야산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오늘은 우리 동물원에 새로운 식구가 태어났습니다.
네, 사랑스러운 아기 동물이 탄생한 오늘
자연번식으로 태어난 퓨마 새끼!
호돌이를 소개합니다.
넌 이제 우리 멤버야!
너랑 나 동물원에서 몇 년 차냐?
팔 년 됐지?
나 십 년.
코끼리 들어온다며?
넌 또 그거 어디서 들었냐?
아버지한테 들었지. 동물원에서 제안하고 동물보호협회랑 시민참여회의 통해서 결정이 됐다던데. 거나?
아니, 본능인 거야. 살아야겠다는 본능대로 움직이는 거다.
동물이 너무 좋아서 입사했는데 지금은 서류만 보고 있다. 아직도 네가 일 다 하는구나. 너무한 거 아니야? 여기도 좀 바뀌어야지. 요새는 자기 일 아닌 거 시키고 그러면 안
잠깐 있다가 우리 코끼리 관련해서 회의할 건데 듣고 가면 기사 쓰는데 도움되지 않나?
사자 호랑이를 제외하고
그러니까 사자 호랑이 됐잖아.
애들 스트레스가 없.
내 스트레스는 어? 코끼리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데 사육장 없으면 걔네들 주차장이다.
라고요?
네. 코끼리는 크고 거대하고 웅장하고
호랑이로 태어나지 그랬어. 사자나. 아니면 차라리 강아지나 고양이처럼. 애매하게 퓨마가 뭐냐, 퓨마가.
속보입니다. 조금 전 퓨마 한 마리가 동물원 사육장을 탈출하여 인근 야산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.